Thank you for joining me today and welcome to Inseok's 49th English class. I'm your host, 인석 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새로운 챕터인 Chapter 6, 조동사를 시작합니다. 그중 첫 번째 시간으로 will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죠. 동사 앞에 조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과연 조동사는 무엇인지, 그리고 will은 어떤 순간에 쓰이는지, 마지막으로 will의 의문문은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조동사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앞서서 동사는 배웠죠. 그런데 앞에 조라는 단어가 붙어 있네요. 그러면 저 조가 무슨 뜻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사실 모든 문법 용어는 한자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조동사인데요. 조가 한자로 되어 있죠. 저 글자가 바로 도울 조입니다. 동사를 도와주는 말이라는 뜻이죠. 또한 조동사는 이미 앞에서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동사는 원형의 형태로 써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만약 조동사와 동사 원형이 둘 다 형태가 바뀌어 있다면 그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조동사의 정의와 규칙을 살펴봤고 다음으로 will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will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겠다 이며 의미에서 알 수 있듯 미래의 일을 나타내고 혹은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문 보죠. It will rain tomorrow는 tomorrow 라는 미래 표현을 통해 미래 시제를 나타냄을 알 수 있고 I will buy the ticket은 주어의 의지를 나타냄을 알 수 있습니다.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will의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Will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물음표의 형태로 쓰며 부정형일 경우 will not 동사 원형 혹은 won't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게 됩니다. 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ill she go to the park to ride a bicycle tomorrow? 라는 질문에 Yes, she will. No, she will not 혹은 won't의 형태로 대답한다는 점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주어 플러스 will은 주어 ill로 줄여 쓰기도 합니다. 가령 I'll, you'll 등의 형태로 말이죠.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의 핵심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말입니다. 형태는 앞에 조동사를 쓰고 뒤에 동사 원형으로 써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 will은 미래의 일이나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will의 의문문은 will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물음표의 형태로 쓰며 이에 대한 대답 중 부정형일 경우에는 will not 동사 원형으로 쓰거나 혹은 won't 동사 원형의 형태로 축약해서 쓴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개념 설명 마무리하고 이제 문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문제풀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다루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중요한 문제들만 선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은 댓글로 달아드릴 예정이니 본인이 문제를 잘 풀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제 잘 풀어왔다고 생각하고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will be, 2번 not ask, 3번 will they join us, 4번 she will, she'll invite a lot of people, 5번 will be, 6번 will be, I'll be를 쓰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5번은 will be, I'll be를 쓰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end of our 49th lecture. 여기까지 해서 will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의 핵심 내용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말이며 will은 미래의 일이나 주어의 의지를 가리킵니다.
또한 의문문일 때는 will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며 부정형일 때는 will not 동사 원형, won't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쓴다는 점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주어 will은 주어 ill로 줄여 쓰기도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동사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be going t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Take care.